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이제 그 불보전, 부처님을 모신 곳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찰에는 반드시 그 부처님의 궁전이 있죠. 대웅전이나 이런 것은 전부 다 궁전이란 말입니다. 대웅, 다시 말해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신 곳이다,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부처님의 궁전이 있습니다. 네. 이 부처님의 궁전 가운데서 사실 우리 그 석가모니 부처님의 향기를 직접 그 접할 수 있는 곳, 그것이 상상이든 아니면 체험이든 간에 직접 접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이 어딜까? 아마 이제 짐작하셨을 겁니다. 바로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신 적멸보궁이 되겠죠. 우리나라에는 그 신라의 그 자장율사에 의해서 선덕여왕 때입니다. 자장율사에 의해서 바로 그 창건된 5대 적멸보궁이 있습니다. 이 5대 적멸보궁 외에도 다른 적멸보궁도 있습니다만은 대표적으로 하여튼 5대 적멸보궁을 우리가 이제 신앙의 그러한 주된 그 공간으로 생각하고 참 그 성지순례를 하고 그러죠. 자, 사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우선 저 화면에 그 사리의 모습이 보입니다. 저 자료는 오대산 상원사의 문수동자 복장에서 나온 사리 삼과하고 그 다음에 수정 구슬입니다. 앞쪽에 있는 작은 그 구슬처럼 보이는 것이 사리 삼과, 세 알 이렇게 하지 않고 삼과라고 이렇게 보통 사리 같은 것은 표현을 합니다. 이 사리라는 말은 인도 말의 음역입니다. 예, 사리라라고 하는 말에서 따온 말이 되죠. 사리라고 하면은 음사, 음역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예, 음을 그대로 옮겨놨다 이런 말입니다. 사리라. 그러면 이 사리라는 말은 본래의 뜻이 무엇이냐? 신체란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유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남겨진 그 뼈, 그러니까 화장하고 남은 뼈, 이런 뜻이 되죠. 사리라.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사리신앙을 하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 그 구슬처럼 영롱한 빛을 발하는 그러한 연골의 부분만을 보통 사리라고 합니다만은, 남방에 가서 보면은 저 사리를 가장 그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리 같은 경우에 물론 부처님의 그 연골이기도 하지만은 그 외에 그냥 이렇게 뼈, 말하자면은 부처님의 그 뼈가 있는 경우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제가 보고 그랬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사리, 이것은 우리가 부처님의 사리라고 보통 그럽니다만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사리를 우리가 주된 신앙 대상으로 하고, 그 외에도 큰 스님들의 사리, 근래에 많이 나오는 사리는 아무래도 고승사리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됩니다만은, 고승사리도 그냥 우리가 불사리 그렇게 이제 호칭하기도 합니다. 다만 석가모니 부처님의 진신사리라고 표현을 하지 않죠. 그냥 불사리라 그렇게 하죠. 그래서 부처님의 사리 혹은 진신사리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네, 불사리, 진신사리. 이 경우에는 그 석가모니 부처님을 지칭합니다. 불사리. 근데 요즘 보통 그냥 불사리 그러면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사리가 아닌 경우도 불사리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진신사리, 예, 이렇게 이제 보통 이야기를 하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기록에 의하면은 열반에 드신 후에 저 사리가 여덟 섬 너말, 자그마치 여덟 섬 너말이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쌀을 뭐 이렇게 담는 한 섬, 두 섬 할 때 그 섬이나 말로 생각하면은 조금 계산법이 인도, 중국, 우리나라가 좀 다른 점이 있기 때문에 꼭 그렇게 생각할 것은 아니다. 여덟 섬 너말 같으면은 그거는 그 엄청난 양이죠. 그러면 부처님께서 아무리 거대 장신이었다 하더라도 여덟 섬 너말이 나올 리는 좀 어렵겠죠. 그래서 이것은 소위 도량법, 계산하는 방법이 달라가지고 그랬지 않나 생각됩니다. 예, 부처님의 전신이 전부 다 사리화했다 하더라도 그 정도 양이 과연 될까? 이렇게 이제 의아심을 갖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것은 계산법, 인도에서 계산하는 법하고 중국에서 계산하는 법하고 또 우리가 계산하는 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리에 대한 자세한 것은 나중에 다시 살펴보도록 하고, 우리나라의 적멸보궁이 세워진 그런 유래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사리가 처음 전래된 것은 자장율사로 보통 알지만 자장율사 이전에 이미 있었습니다. 자장율사보다도 약 100년 전쯤에 사리가 들어온 걸로 삼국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진흥왕 때에, 진흥왕 10년에 서기 한 549년이 될 겁니다. 549년에 양나라에서부터, 양나라는 우리가 금강경 그 구분한 소명태자의 아버지 양무제, 달마대사와 했던 양무제로 잘 알려져 있죠. 그 양나라입니다. 양나라에서 사신을 신라 유학생 각덕이라고 하는 스님과 함께 사신을 보내왔는데, 그때 이 사신이 모셔온 것이 불사리를 모셔온다. 그렇게 해서 진흥왕이 직접 여러 그 신하들을, 백관을 전부 다 흥륜사라고 하는 절 앞에까지 나아가서 영접하도록 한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삼국사기 권사에 나오고, 삼국유사에는 보면은 권삼에 일연대사가 이제 기록한 것인데, 이것은 진흥왕 때 사리를 전래한 이후 100년쯤이 경과한 뒤에 643년에, 그러니까 선덕여왕 때죠. 선덕여왕 12년 때인데, 이때 자장율사가 중국으로부터 불두골, 부처님의 머리, 뼈, 그 다음에 부처님 불아, 부처님의 이빨, 그리고 금란가사, 그리고 사리 백과를 가져온 걸로 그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고, 이 사리를 셋으로 나누어서 황룡사탑의 한 부분을 모시고, 그 다음에 대화탑이라 하는 곳에 한 부분을 모시고, 통도사의 금란가사와 함께 모셨다. 그러면 지금부터 자장율사, 적멸보궁은 자장율사부터 시작되죠. 그러니까는 643년에 자장율사가 중국에서부터 돌아옵니다. 귀국하죠. 귀국하면서 이때 그 모셔온 것을 기록을 보면은 불두골이라 그래요. 그러니까는 머리뼈 이런 말이 됩니다. 두골이 되고, 그 다음에 불아, 예, 이빨, 치아사리가 금봉사에 모셔져 있죠. 치아사리, 그 아, 그 다음에 사리 백과, 예, 이 한 알, 두 알 그러지 않고 보통 이런 경우에는 뭐 한문으로 풀면 알 이렇게 됩니다. 뭐 우리말로 풀면은 한문으로 하면 과 그런데 보통 이걸 그냥 풀지 않고 백과 이렇게 이제 합니다. 백알 그러지 않고 백과. 그 다음에 그 이제 금란가사, 금란가사를 이렇게 모셨는데, 금란가사는 지금 통도사에 모셔져 있습니다. 부처님이 직접 수하셨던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이것을 어디에 이제 이렇게 나누냐 하면은 통도사의 가사하고 모신 것이 이제 통도사가 되고, 또 하나는 그 대화탑이라 그러는데 대화탑이 어딘지 제가 그 조사를 못 해봤습니다. 대화탑에 모셨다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황룡사에 모셨다. 그 외에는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이제 기록이 나옵니다. 알다시피 자장율사께서는 선덕여왕 때 한 17년 전쯤, 돌아오는 17년 전쯤, 중국에 머문 기간이 한 17년쯤 됩니다. 가서 항상 문수보살을 오매불망 만나고 싶어 했던 대표적인 분이에요, 자장율사가. 그래서 중국의 청량산, 오대산이라고 합니다만 청량산에 가서 제자 10명과 더불어서 막 간절하게 기도하고 해서 결국은 그 문수보살을 만났다 그러죠. 그래서 문수보살이 직접 저것을 자장율사에게 전해준 걸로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문수살이 그 보살께서 자장율사에게 나의 스승이신 부처님께서 수하시던 가사요, 또 나의 스승님의 바로 그 유골이고 살이다 라고 하면서 전해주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귀국해서 분황사에 머물다가 여기에서 경전도 쓰라고 또 궁중에 들어가서 갖가지의 경을 쓰라고 법문도 하시고 하다가 646년에 통도사를 창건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적멸보궁 보면은요, 대부분이 그 창건 연대가 643년으로 나와요. 통도사도 그렇고 뭐 정암사도 그렇고 전부 다 643년인데 643년은 자장율사가 중국에서부터 귀국하던 해입니다. 그러니까 643년이 될 수가 없죠. 예전에는 정확한 기록을 안 했기 때문에 자장율사가 사리를 모시온 연대로 창건 연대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646년에 통도사를 창건해서 거기에다가 모시고 그 다음에 오대산에 가면은 중대보궁 있죠. 오대산. 그 다음에 설악산에 봉정암이 있습니다. 봉정암, 태백산 정암사, 사자산의 법흥사, 이제 그러한 그 사찰을 창건하고 불사리를 모시게 되었다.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그런데 이 적멸보궁 가운데 대표적인 보궁이 우리가 이제 통도사 적멸보궁을 이야기를 하죠. 이 통도사는 불지종가라, 소위 불보사찰로 하는 것이 바로 부처님의 이 사리를 모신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 다른 사찰과는 달리 통도사의 적멸보궁은 큰 그 통도사의 대가람 가운데서 가장 중심 법당이 되면서 또 규모도 굉장히 크죠. 크고 여기에서 모든 대중스님들이 예배도 하고 예불도 하고 또 나아가서 그 설법도 하고 법문도 하고 이러한 그 말하자면은 공간이 바로 통도사의 적멸보궁이다. 그래서 통도사 적멸보궁을 보면요, 사면의 그 편액이 전부 다 달라요. 그래서 그 동쪽에는 대웅전 이렇게 돼 있고, 또 서쪽에는 대방광전 이렇게 이제 편액이 걸려 있고, 남쪽에 우리가 이제 들어가다 이렇게 쭉 보면 남쪽에 그 금강계단이라 걸려 있고, 북쪽은 잘 안 보이죠. 왜냐하면 사리탑에서부터 봐야 되니까. 그 적멸보궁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이 통도사 적멸보궁은 이처럼 대웅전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보궁과는 달리 소위 그 중심이 되어 있고 사찰의 그 말하자면은 모든 법회가 이루어지는 곳이다. 이렇게 이제 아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 적멸보궁을 들어가 보면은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부처님이 안 모셔 있어요. 불상이 안 모셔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불단은 장엄하게 되어 있는데 그 위에가 텅 비어 있어요. 이제 통도사 같은 경우는 그 위에 유리로 되어서 뒷면이 유리로 되어서 바로 그 뒤쪽에 있는 사리탑을 직접 볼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래서 뒤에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기 때문에 부처님의 형상을 만든 불상이 모셔져 있을 필요가 없다, 이런 겁니다. 이게 이제 적멸보궁의 특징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부처님의 사리를 보면서 또 열심히 기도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이죠. 뒤편에 이제 돌아가면은 바로 거기에 이제 사리탑이 잘 모셔져 있는데 이곳을 금강계단이라고도 그럽니다. 사실 이 금강이란 말은 앞에서도 그 우리가 금강문 같은 데서 살펴봤습니다만은 이제 인도말 그 바즈라라고 하는 말에서 왔다. 금강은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 바즈라라는 말은 굉장히 그 굳은 것이고 또 강한 것이라서 어떤 것으로도 부술 수가 없다 그러죠. 바즈라. 예. 이 바즈라에서 금강이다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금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으로도 부술 수 없고 또 어떤 것이든 마음만 먹으면 부술 수가 있는 것이 금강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왜 이것을 금강계단이라고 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금강계단이라고는 계라고 하는 것은 알죠? 우리가 이제 지계 뭐 이렇게 할 때, 계율을 할 때 그 계입니다. 자장율사께서 여기 통도사를 창건하시고 저기를 금강계단으로 하신 이유는 결국 우리가 부처님의 사리를 보면서 우리의 모든 신행이 그와 같이 굳기를 염원하고, 또 예전에는 통도사에서 그 계를 다 받았다 그럽니다. 그래서 모든 전국의 스님들이 오셔서 계를 받고 했기 때문에 거기를 금강계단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계를 지니는 것이 금강처럼 하라. 결코 물러나지 말아라. 또 계를 잘 지키면 우리는 금강처럼 어떤 것으로도 부서지지 않는다 하는 그러한 의미를 갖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부처님처럼 되면 바로 금강처럼 무엇으로도 파괴되지 않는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금강계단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우리 마음이, 우리의 신심이 금강처럼 굳어지기를 염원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